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 투 신성력 해방 이 차 phase가 공개가 되었죠. 관련돼서 이거 어떻게 찍으면 되는지 그리고 주의사항은 뭔지 좀 이야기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이제 신성력 해방 이제 이 차 이제 phase를 이제 개방을 하게 되었는데, 개방하는 방법은 일 차에서 가장 큰 노드라고 할 수 있는 요런 것들 있잖아요. 제일 큰 노드 요거 아홉 개를 이제 개방을 하시게 되면은 이 차 phase가 열리게 됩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제 무과금 또는 소과금으로 오신 분들은 아홉 개의 노드 자체를 지금 당장 다 찍으실 수는 없어요. 그래서 천천히 가시는 거를 권장해드리고 싶어요. 이건 권장입니다. 근데 내가 이 phase가 욕심이 난다라고 했을 때 조금 주의사항이 있는데, 어, 그러면 이, 어, 이 페이지 어떻게 가냐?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요거 안 해놨는데 이 페이지가 열렸죠. 방법은 초기화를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초기화를 한 다음에 이 초기화를 통해서 우선적으로 아홉 개의 노드만 다 찍는 거죠. 요렇게 이제 요 여기에 이제 세 개, 그리고 이제 방어 쪽에 요거 세 개, 그리고 요렇게 이제 세 개 다 찍게 되면은 이 페이지가 열리게 됩니다. 열리게 되는데 이때부터 좀 주의가 필요해요. 왜냐하면 이 페이지에 들어가는 재화가 상당히 많습니다. 거의 일 페이지를 뚫는데 들어가는 재화보다 여기가 두세 배 정도 더 많이 들어가게 돼요. 그리고 새로운 재화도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 페이지에 들어가고 나서 이게 막 궁금해서 이걸 이제 찍다가 잘못 찍을 경우에는 오히려 이제 일 페이지에 찍었던 거에 비해서 효율이 좀 떨어지면서 개투가 많이 떨어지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좀 주의사항인 거고, 그래서 내가 이제 이 페이지를 잘못 찍어가지고 이거를 이제 다시 복구를 하고 싶다. 그래서 이제 초기화석을 쓸 거잖아요. 근데 여기에서도 또 문제가 일어나게 됩니다. 무슨 문제가 일어나게 되냐면 초기화석이 각각 들어가게 돼요. 이 페이지 초, 그 이제 초기화석을 쓰게 되, 이 페이지에서 초기화석을 쓰게 되면 이 페이지만 초기화가 되는 거예요. 일 페이지는 이 초기화석이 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각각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다시 내가 이제 원복을 하고 싶을 경우에는 이 페이지 아무튼 재화가 들어갔으니까 여기에다도 초-, 초기화석을 써야 되는 거고, 일 페이지도 이제 아홉 개의 노드 찍은 게 사실 아깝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또 이제 초기화를 해야 되니까 또 초기화석이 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잘못 찍었다가는 초기화석이 막 세네 개씩 들어갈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 보통 내가 이 페이지를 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우선은 아홉 개의 노드를 다 개방을 하신 다음에, 그러니까 초기화를 한번 하는 거죠. 초기화를 한번 한 다음에 아홉 개의 노드, 큰 노드를 다 찍고 이 페이지가 개방이 되면은 여기에서 이제 기본적인 거 요런 것들만 찍어 놓고 다시 일 페이지에서 이제, 어, 초기화석을 써가지고 원래 상태로 원복을 시키면 됩니다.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이제 원복을 하게 되면은 이거 안 찍었던 거 그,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찍지 않은 것들을 이제 안 찍어도 이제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다시 원복을 하고, 그 다음에 원복을 했으니까 이제 이 페이지로 넘어가서 이때부터, 어, 내가 이제 원하는 것들을 찍어주시면 되는데, 그러면 이 페이지에서는 어떤 거를 찍어주시면 좋냐? 이 페이지의 특성은 뭐냐면은 이렇게 스킬 레벨을 올려줍니다. 이거 되게 크죠? 이거 엄청 큽니다. <laughs> 괜히 결투장이, 어, 괜히 싸움 나는 게 아니에요. <laughs> 이 이제 어, 벨트 차이 때문에 되게 많이 싸움이 나는데 그 벨트가 바로 스킬 레벨을 올려주는 거죠. 근데 이게 이 페이지에 스킬 레벨을 올려줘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런 식으로 큰 노드를 보게 되면 능력치가 또 많이 올라가게 됩니다. 특히나 뭐 피브이피에서는 생명력이 또 육 퍼센트 올라가게 되고, 여기서도 이런 식으로 또 피해 면역 관통 저항을 또 올려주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되게 좀 중요한, 어, 어떻게 보면은 노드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결과적으로 이 페이지도 당연히 해야 되는데, 어, 들어가는 재화를 보게 되면 정말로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게 뭐 기본 뭐 오천 개씩 들어가게 되고, 이상한 재화들 막 숙련도 포션이라든지 책도 되게 많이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거를 되게 전략적으로 찍어주셔야 되는데, 어, 저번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다시피 당연스럽게도 지금 이제 모든 컨텐츠에 골고루 사용되는 거는 지원형이에요. 그래서 이제 지원형 쪽을 먼저 가주시는데, 이것도 뭐 다 찍는 게 아니고 요것만 우선 찍는 거죠. 스킬 레벨. 여기 스킬 레벨 일로 올라가는 게 되게 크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올려주고, 어, 그 다음으로 이제 만능형인 거죠. 아무래도 이제 지금 뭐 직사 메타이기도 하고 만능형은 뭐 메타가 바뀌더라도 계속해서 사용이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만능형 찍어주시면 되는 거고, 이후에 내가 이제 공덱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사수냐 아니면은 공격형이냐에 따라서 이제 스킬 레벨 쪽만 이제 올려주시면 되는 거고, 마지막으로 요거 이제 방어형 쪽으로 가주시면 되는데, 요때에도 이게 보시게 되면은 피브이피와 그리고 일반으로 나뉘게 돼요. 근데 사실 이제 피브이피는 개투에는 의미가 없는 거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이거를 찍으실 때도 당연스럽게도 일반 쪽을 먼저 찍어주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스킬 레벨을 이제 다 이제 올렸다, 직군별로. 그러면 그때부터는 이런 거 이제 능력치 올려주시면 되겠죠. 능력치들을 이렇게 이, 이게 이제 다 이, 여기도 이렇게 능력치로 되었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큰 노드 보시게 되면 능력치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능력치를 쭉 또 올려주시고, 능력치까지 이제 다 올렸다라고 하면은 이후에 이제 이렇게 뭐 관통저항 같은 거, 이거 뭐 결투장에서 이제 사용되는 거니까, 그래서 나는 나중에 뭐 결투장까지 신경 쓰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관통까지도 이제 면역. 근데 이게 이제 지원형이나 이쪽은 만능형 관통 면역인데, 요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는 이제 공격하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관통 면역이 아니고 관통 저항 증가를 이제 피엠엘 관통 저항 증가를 이렇게 올려주는 형태로 이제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공격형도 이렇게 해서 이제 찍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돌려서 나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선 기준은 지원형이 되고, 그 다음에 만능형이고, 그 다음에 공격형 또는 사수, 그리고 이제 방어형 쪽으로 가주시는데 스킬 레벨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능력치, 그 다음에는 이제 피해 그 면역 관통 부분을 이제 찍어주시면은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 피해 면역까지 가기에는 한참 한 세월이기 때문에 우선적으로는 스킬 레벨을 목표로 해가지고 찍어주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신성력 해방 이제 이 차가 나오게 되어가지고 요 관련돼서 어떻게 찍으면 좋은지 그리고 주의사항은 뭔지 이야기해드렸는데요. 참고해주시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